아침에 오니까 문은 닫았어요. 방금 지다 보니까 문 열었습니다. 德 그, 德元特产种苗협회이라고 어, 그 어, 협회이라고 하는데요. 협회는 시회 종구말 협회이라고 합니다. 특산 종묘는 특산 특산 종묘 이렇게이라고 합니다. 종구말 여기 특산 특산, 특산은 특산입니다. 들어갑니다. 들어왔는데요. 아, 왕거 요거 뭐시나? 미요. 미요아? 미요아. 미요다 이어라 미야 미다 미 지는 샤이오 저, 저게. 지는 건 징태야? 응, 어... 계속 비가 내리기 때문에 아직 못하는 상태라서 이야기 했습니다.